야, 교회 예배나 성당 미사가 좋다요. 그걸 니네가 하는데 그걸 하느님이 받으시는 건 아니다. 아, 니네가 그래 하는 건 좋다 이거야. 니네가 그걸 한 시간씩 해야 되는 이유가 있냐? 목사 설교를 이십, 삼십 분씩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 그래도 신부들은 양심이 있어서 설교 그렇게 오래 안 하더라. 그래도 미사 시간은 한 시간씩 돼. 그런 의식을 한 시간씩 하는 게 니네가 맞다고 생각을 하냐? 다 큰 성인들 모아놓고 한 시간씩 맞다고 생각을 해? 내가 니네들이 왜 한 시간씩 그렇게 하는지 내가 말해줄까? 목사는 목사 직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신부는 신부 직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 시간씩 의례적으로 그 공예배, 공미사를 드려야 그 직분이 유지되기 때문에 너희의 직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에게 보여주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틀려? 깜짝 놀랐지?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너희가 항상 남을 속일 수는 없는 거야. 물론 진정으로 진심에서 우러나서 목회 활동을 하고 예배하고 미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 자체는 인간들이 하는 거지 하느님께 올려드려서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생각하면 너희가 틀리는 거야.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만약에 진짜 순수하게 그러한 행위를 한다고 해도 한 시간까지 그렇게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야. 니네가 진정하고 진정으로 반성하고 새로운 목적을 가지고 새로운 계획하에 예배나 미사를 진행할 생각이 있다면 이 사람에게 찾아와. 내가 조언을 줄게.